네, 하나엘교회 성도님들, 코로나에 늘 건강 조심하시고 여러분의 영육간에 강건함이 늘 넘치기를 바랍니다. 제가 월요일 날에 어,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는 생명의 씨앗이 있어야 된다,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 했고, 화요일 날은 바로 그 믿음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바로 뿌리를 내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요, 어제 읽은 본문과 똑같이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칠 절에 칠 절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오늘은 이 믿음에 굳게 서서, 우리가 영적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 또 하나 필요한 것은 이 믿음에 굳게 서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에 굳게 서라, 왜 굳게 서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깨어 있으라는 말이고 정신을 차리라는 말이고 계속해서 집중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천로역정 아시죠? 그 천로역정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주인공 크리스찬이 어떤 집에 들어갔더니 한 사람이 그를 데리고 캄캄한 방으로 인도했습니다. 그 방 안에는 한 남자가 철장 안에 갇혀 있었어요. 크리스찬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 남자가 대답하기를 내가 이렇게 되리라고 상상도 못했던 사람이죠. 그러니까 그 크리스찬이 아, 당신은 어떤 분이셨는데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믿음에 관해서라면 남 못지않게 자신했던 사람이죠. 나는 매일매일 성경을 읽고 기도에 힘쓰고 정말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그러면 지금은 어떤데요? 이제는 자포자기 상태에서 절망감이 철창처럼 나를 에워싸고 있죠. 도저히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또 물어봤습니다. 그럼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되셨습니까? 그 남자가 말했습니다. 나는 늘 내 믿음에 대해서는 자신만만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조금 쉬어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조금 놀아도 된다고 생각했죠. 그러다 보니까 자만심이 넘쳤고 교만했고 욕심이 슬며시 들어와서 점점 세상 밖으로 나가게 돼서 내 믿음을 잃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천로 역정에 나오는 얘기죠. 여러분, 우리의 영적 성장을 방해하는 세력은 밖에도 있지만 안에도 있습니다. 바로 나 자신입니다.
우리 속에 있는 이 자만심, 이제 됐다라고 하는 자만심, 또 교만, 욕심, 방심, 이런 것들이요, 우리의 믿음을 흔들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에 굳게 서라는 것은 이런 방해물로 우리가 영적 싸워서 이겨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누군데? 나 옛날에 다 해봤어. 옛날에 다 기도해봤어. 옛날에 뭐 부흥회도 열심히 참석했어. 옛날에 다 성경 읽어봤어. 옛날에 다 해봤기 때문에 지금 그거 필요 없어. 이런 것들은요, 굉장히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영적으로 깨어있어야 되고 믿음을, 믿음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천국 갈 때까지 우리가 그 믿음을 붙들려고 노력해야 되는 이유가 우리는 연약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루살이는 하루 만에 자라고, 꽃은 일 년 만에 자라고, 소나무는 육 년 만에 자라고, 참나, 참나무는 육십 년 만에 자란다는 것이죠. 예, 이게요, 하루아침에 우리가 더 큰 성숙을 이루기 위해서는 믿음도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야구선수 이승엽 씨는 하루에 오천 번 이상 배팅 연습을 하고, 골프 선수 최경주도 하루에 열 시간 이상 골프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 어떤 유명한 의사 선생님은 내가 이 정도로 수술을 잘하기 위해서 천삼백 번 수술의 경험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뭐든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매일매일 긴장하면서 믿음도 굳게 붙들려고 매일매일 노력할 때 바로 믿음에 굳게 선 성장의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나엘교회 성도님들도 여러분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믿음에 오늘도 굳게 서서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중보기도팀 오은수 권사입니다. 묵상톡 일 분 기도. 오늘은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 그리고 목자단과 각 부서 부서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 하나엘교회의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 그리고 목자단과 각 부서의 부서장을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목사와 성도가 행복한 교회, 모든 성도가 자원하여 섬기는 교회라는 우리 교회의 슬로건처럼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교회로 성장하게 하시옵소서. 이를 위해 담임 목사님에게 모세와 같은 지도력을 주시옵고 또 은사와 성령으로 충만한 평신도 리더들을 붙여주셔서 하나님의 비전과 사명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특별히 담임 목사님이 귀가 아파서 치료 중에 있습니다. 치료하는 의사의 손길을 붙잡아 주시고 빠른 시일에 회복되게 하시옵소서. 지혜의 근본이시고 우리의 능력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